야, 너는 뭐야? 너도 러쉬에 갔다가 치킨 시켜 먹으려고?
파워러쉬.
중간 사람 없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뭐야. 뭐야.
뭐예요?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왜 이래요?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로드께서 튀셨습니다.
여기가 왜 위치 발각이 되지?
저쪽이요?
알 수 없는 블리츠의 주도.
아, 어이가 없네. 왜 내가 저렇게.
어?
<laughs> 이게 뭐야.
왜 이래요?
와. 아니.
아, 그냥 슬래지나 할걸.
아, 방패 자꾸 뚫리네 이거.
아,
아, 조님, 어디세요?
어?
조고님 안 돼!
에이, 진짜.
뭐야, 이게.
저 아파치 누구야 저거?
뭐야?
아,
<laughs>
난리다.
안 보여.
아, 저 아파치 뭐야 저거? 뭔가 되게 상세하게 알려주신다.
브라보 쪽요.
가야 되는데.
설치한다.
Bomb defuser in place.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설치가 됐다. 어? 왜 디퓨저 영어로 뜨지?
Good work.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B에 설치했어요.
아, 쉣.
어우.
위에서 보고 있을 거예요.
쏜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아씨, 잡았네.
Leave now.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와!
Fall back.
와,
Op 4 has successfully defused a bomb. Mission failed.
잡긴 했구만.
잡긴 했구만. West 쪽으로.
거기 있는 거 맞죠?
Relax.
아! 그쪽 맞아요. 그쪽 맞아요.
앞으로 내가 타찬카를 해보겠어.
West 쪽. 아니, West, south west 쪽.
네, 로드 타찬카로 검색해보면 됩니다.
왜 막아놨어?
몽타뉴. 으씨, 깜짝아. 왜 저기 있어, 쟤는? IQ?
어디 있어요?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아, A, A 밖에. 아니, B구나. B 밖에.
어우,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블루바. 블루바이씨.
밀자님 어그로는 진짜 좋았는데. 들어온 것 같은데요, 밑에?
손님께서 로드의 자태를 보시고 놀라는 모습입니다.
밀자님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로드십니다.
드론, 매장님 드론 들어왔어, 방금.
알아요.
15만원짜리 헬멧 쓰고 있어요, 지금.
아, 레이니.
타찬카, 아, 트롤 아니고요. 지금 상황에서 타찬카는 좀 안 맞는 것 같았어요.
그럼 몇마 사이가야.
개인적으로 느낄 때. 아니, 근데 잘할 거예요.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What the.
매장에 밖으로 나가봐요.
브라보 쪽인 것 같은데?
아, 내가 타찬카 코스프레 해야지. 안 되겠다.
저번에 몽땅 타창 탔어요, 타창.
오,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Located the defuser.
나갔네?
Destroy it.
나갔네.
오,
카운터, 바 뒤에. 카운터 뒤에.
good, good, good.
카운터, 에이, 카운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데려와, 카운터!
카운터 뒤에, 카운터 뒤에.
알아, 알아. 들었어, 들었어.
Op 4, last stop standing.
클레이모어 조심.
그래서 나머지 몽타뉴야.
몽타뉴.
저 어떻게 잡아?
해체하다가, 해체하다가.
벽 뒤로, 벽 뒤로 가, 벽 뒤로, 벽 뒤로. 에이.
아, 끝났네. 아, 이겼어. 괜찮아.
잘했어요?
이겼어.
Bomb defused. Mission failed.
다 잡았으니까 이겼어.
정신 승리.
<laughs> 와, 숨겨 저거 한 대도 못 맞춰.
아.
줬던 데 붙여놨어?
야, 누가, 너 일로 와.
오,
차고에 있던 놈 일로 와. 어디 감히, 어?
저기 차고야?
여기 캠 여기 어딘가 또 있어요.
오, good shot.
Nice. 발키리가 아까 south 쪽으로 넘어갔거든요.
건방진 녀석.
아웃플레이 할 수도 있어요.
그냥 거기 발키리 캠 없냐?
위에서 보고 있는데 파란 불빛이 안 보여.
아래 초보님 계셨고.
계단에 있어, 계단에.
이 소음기
계단에 있어, 계단에.
자우님 안 들어가요?
You have located a bomb.
기다려봐요. 미라 있네요, 타워에.
와, 해방방.
왜요?
양쪽으로 저희 같이 들어가요.
준비해요.
잠깐만, 나 저쪽 들어가야지.
저 붙임, 접착보야 붙임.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요.
저 칸델라, 칸델라, 칸델라? 기다려봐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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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부상, 부상, 부상. 하나 쏘고.
Nice. 아이, 자우님!
<laughs> 죄송해요.
하나 다운됐어요.
아니, 분명히 들어왔을 때 피가 만피였는데 어째서.
미라 다운.
야, 내 아래 나 있어, 아래 나.
너 언제 들어왔어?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조용히.
일단 설치할게요.
아, 저걸 왜 깨요?
Op 4, last stop.
지하에 있어, 지하에.
Recover the defuser. The
지하에 루.
설해요, 설.
defuser is now secured.
Good shot.
Op 4 eliminated.
예. <laughs>
자우님 아군 사격 몇 데미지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몇 점 깎였어요?
사원님, 여기 한번 더 던져보실래요? 제가 부상시킬게요, 부상.
안 돼요. 안 돼요.
왜죠?
그럼 제 이미지 된다고요.
외부캠 하나 깨고 바로 돌입했네 이거.
뭐야, 뭐야.
근처에 있네요.
있어, 있어.
근처에 있어요.
저 옆방에 있는 것 같거든요?
어? 1층 공동 통로? 저희 반대쪽이에요.
저 숨어 있죠 뭐. 왔어, 왔어. 벽 뒤에, 벽 뒤에, 벽 뒤에.
여기.
돌파 중. 아우!
예, 예.
Op 4, last operator
형
슬래지 컷.
standing.
이쪽으로 있어요?
겹쳤어요, 겹쳤어요.
애쉬, 애쉬 이쪽.
One friendly
아!
아니,
remaining.
왼쪽, 왼쪽.
애쉬, 애쉬. 들어와 보시지.
헐?
안 봤는데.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에이씨.
너 방패 사이로 못 봤어?
보이긴 했지. 제가 날 보고 있을지 몰랐지.
그걸 왜 안 쏘고 있었어?
대박.